총평을 하겠습니다. 녹화를 안 떴어요. 어쨌거나 수, 어, 수익 나신 분들은 다 축하드리고, 일단 제가 녹화를 오늘 못 눌러가지고 어, 오늘 매매한 거 아, 간략하게 정리를 좀 하겠습니다. 초반에 어, 크게 크게 흔들었던 걸 예상을 했었고요. 어, 그 부분은 이제 제 개인적인 생각이니까 자, 크게 흔들 거라는 부분이 그대로 어, 흔들기만 하다가 자, 시가 근처에서 더 뚫어내지 않는 걸 보고 어, 저는 매수, 어, 매수에 대해서 좀 확신을 점점 음, 높여갔고, 본장 시작 후에 어, 이백오십하고 백오십 구간을 잡고 진입을 했습니다. 그래서 어, 진입을 해서 어, 청산까지 뭐 아주 짧은 시간에 잘 마무리가 됐죠. 어, 오늘은 제가 녹화 버튼을 못 눌러서 이렇게 <laughs> 간단하게 어, 내용을 정리하고요. 어, 뭐 수익 나는 데는 크다란 뭐 문제는 없었던 것 같고 구간도 잘 봤던 것 같습니다. 자, 올라가면 삼백칠십, 팔십 정도, 그 삼백 대도 많이 걸릴 자리가 있고 백 대도 많이 걸릴 자리가 있습니다. 그래서 그 안에 구간을 저는 좀 많이 어, 봤던 부분이고, 음, 크게 제가 봤던 시장의 흐름과는 뭐 다르지 않게 나오고 있고, 지금 만약에 아까 말씀드렸듯이 삼백 대 중후반까지 갈 자리가 있는데 이 자리에서 만약에 다시 올라가지 않는다라고 하면 이게 저가를 뚫을 가능성도 되게 어, 높다. 그래서 좀 크게 흔들 가능성이 있는 장이다 라고 저는 평가를 합니다. 그래서 어, 만 구천백 대 아니면 만 구천까지도 내려갔다가 어, 최대 폭은 삼백 어, 후반까지에서 어, 아래쪽에는 만 구천백 초반 아니면 만 구천대까지는, 만 구천까지는 깨지는 않을 것 같아요. 제가 물량대를 좀 체크를 해본 결과 만 구천백 전후, 어, 백 초반 아니면 어, 구천, 음, 뭐 중반 이 정도까지도 내려갈 장은 있다. 어, 이렇게 평가를 하고요. 같은 시간에 내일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.